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도 같이, 예, 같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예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뱃머리를 보면 그 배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뱃머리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지, 나는 어떤 인생을 또 살아가고 싶은지, 그 마음의 뱃머리는 결국 우리 인생이 가는 길로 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뱃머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삶을 사셨던 그 방향이 분명했습니다. 바로 우리의 구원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 주님은 철저하게 인간이 되셨고 또 인간으로 삼십삼 년을 사시면서 하나님과 동등된 모든 권리를 포기하시며 죽기까지 낮아지심을, 어, 낮아지심을 또 선택하셨고 그렇게 우리, 우리 인간을 주님께서 섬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류의 모든 짐을 대신해 십자가로 죽으러 가시는 지금 길이신 것이죠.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정하신 인생이셨고, 예수님이 정하셨던 그런 생이셨고, 주님은 한 번도 그 뱃머리를 돌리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야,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이 이렇게 너무 참혹하지 않나, 뭐 어떻게 그럴 수 있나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뱃머리의 그 방향이 그렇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었다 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게 다른 이들과 별반 다름이 없이 우리도 역시 그렇게 뭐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결코 이 땅에 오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하셨던 그 뱃머리의 그 마지막은 죽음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로 이어졌기 때문에 주님은 그 생명의 부활을 향해서 그렇게 가셨고, 우리 역시 예수 믿고 따르게 되면 제 아무리 죽음의 세상이 우리를 암흑 가운데로 몰아세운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서 결국 생명의 부활로 나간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의 길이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는 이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에서 우리가 근데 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생명의 부활로 나간 것처럼 우리도, 우리도 역시 죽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길이었지만요, 동시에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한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뭐 우리가 뭔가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생명으로 내신 그 길로 우리도 역시 그렇게 따라 들어가야, 들어가려고 하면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나도 지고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는 통곡하는 베드로를 함께 만났습니다. 베드로에게는요, 그의 통곡하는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성령님이 그에게 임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죄에 대해서, 내 연약함, 내 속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통회하는 마음, 애통하는 마음, 울부짖는 마음, 그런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회개하는 심령을 따라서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임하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그 시점부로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고집대로 길을 가다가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는 자리에 가서야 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통곡하며 회개하며 자아가 이렇게 탁 깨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요 그렇게 부인하는 자리까지 가지 않고 그냥 들은 말씀대로 있는 그대로 그가 들었다고 한다면, 주님이 뭔가 말씀하시면, 우리도 그러잖아요. 주님이 뭔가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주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의 뱃머리를 거기 딱 두고 그렇게 감당한다면, 이렇게 베드로처럼 뭐 부인하는 자리, 그런 우리가 당하는 그런 자리를, 고통의 자리를 굳이 갈 필요가 없었는데, 그런데 참 베드로에게는 경험할 필요가 없는 경험을 하게 되는 그 순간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는 부인하지 않고서도 어, 사도 요한처럼 끝까지 주님을 잘 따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우리는 우리 역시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생명의 길에서 거듭날 수 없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제 이렇게 지금 남은 한 주가 오늘 수요일인데요.
남은 한 주간 우리 토요일까지 한 주간 우리 새벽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이 지, 지신 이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이 고난주간에 저는 그동안 우리가 잘 지지 않았던, 아니 좀 십자가를 내려놓았던, 아니 어쩌면 관심 밖에 있었던 그런 나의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를 우리 다시 다 짊어지고 짊어지고 죄된 세상을 떠나서 생명의 주님 곁으로 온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저는 이 한 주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좀 한 주간에 나의 십자가를 지고 이 한 주간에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님 앞에 세상을 좀 등지고, 세상을 등진다는 게 세상을 떠나서 그렇게 우리끼리 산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세상의 죄를 등지는 것이죠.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세상의 죄를 등지는 겁니다. 세상의 죄성을 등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참 기독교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우리 역사적으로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장사를 하시다가 나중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 만나서 참 오산학계를 세우고 우리나라의 민족의 삼십삼 인의 그런 그 이름에 들어가는 분이 되셨는데, 그분이 장사를 하실 때 여러분 조선 말기에 부패가 극심할 때, 극심할 때 이분이 한 가지 결정한 게 있는 거예요. 나는 거짓말하지 않겠다. 다 거짓말하는데 나는 거짓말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런 게 세상의 죄성과 등지는 삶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부패할 때 나는 그러지 않겠다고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상의 죄성과 내가 등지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좀 그렇게 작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참 말씀하시지만 주님이 우리를 위해 걸으신 그 걸음이 얼마나 귀하십니까? 예수님을 죽이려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체포되고 감옥에 신문당하고 온갖 폭력을 당하고 이제 예수님을 데리고 빌라도에게 고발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의 고발의 죄가 이랬습니다. 백성을 미혹한 죄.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게 사람 죽일 만한 죄인가? 백성을 미혹한 죄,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한 죄, 자칭 왕 그리스도라고 한 죄. 여러분, 이게 사람 죽일 만한 죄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로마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당시에 잔인하기로 유명했던 빌라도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칭 그리스도라고 한 것은 백성들의 민심이 예수님께 갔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무리 중에 어느 누구도 이 이스라엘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로마의 반기를 든 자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목적은 로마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빌라도가 예수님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얘가 유대인의 왕이냐? 얘 말이 옳도다. 이 말에 빌라도가 더 이상 신문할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에서 말하기를 빌라도는 사람들이 예수를 끌고 온 것이 그들을, 그들이 예수를 시기해서 자기에게 넘겨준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을 앞에 세우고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아, 그는 무죄다. 무죄다. 죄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는 거칠게 몰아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빠져나올 구멍을 생각하다가 마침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것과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대왕의 여러 아들 중에 갈릴리를 가난하던 분봉왕 헤롯이 지금 예루살렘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헤롯에게 보내게 되죠. 그런데 역시 결과는 무죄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예수님을 이렇게 로마 법정에도 보냈다가 또 이스라엘 법정에 보냈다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온갖 수모와 희롱과 모욕을 이렇게 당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예수님을 이렇게 보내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예수님이 어느 누구에게도 죄를 정죄받을 만한 게 없는 예수님은 무죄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마 그런 하나님 마음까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 아들은 죄가 있어서 죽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아들은 사람들을 위해서 죽는 거라고. 그리고 이 땅의 죄인들을 위해 사람이 되어서 죽음의 자리로 가는 거라고. 내 아들은 영원한 무죄이지만 영원한 유죄인 인간을 위해서 그 무죄를 포기하고 죄인의 자리에, 자리, 죄인의 자리에 서는 거라고. 히브리서 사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되 그는 죄가 없으시니라. 예수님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는 분이셨지만 단 한 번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적이 없으셨기 때문에 주님은 죄가 없는 분이실 것이죠. 그런 주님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바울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법이 사함을 받고 우리의 죄가 가려짐, 우리의 죄가 이렇게 숨겨짐을 받는 그 사람이야말로 참 복이 있도다. 주께서 <clears throat> 그 죄를 인정하지 않을 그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히브리서 저자는 사 장 십육 절에서 말하기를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긍휼하심을 받는 이 때에, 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했나는 거예요? 그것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매일 매순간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긍휼함을 받는 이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죄는 죽고 생명이 부어져서 이제 우리, 우리가 우리 보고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지금 이 길을 가는 것이라고. 여러분, 비아 돌로로사 고난의 길을 가시는 이 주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 길을 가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 역시 어떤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저는 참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그 뱃머리를 어디를 향해서 우리가 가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생명의 십자가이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넓은 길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참 주님이 주시는 그 긍휼을 받아서 저는 저와 여러분 이 시간에 참 주님 앞에 뜻을 정하고 마음을 결정함으로써 저는 오늘 이 시간 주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나는 죽어가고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 충만할 수 있는 그 은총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가지고 참 주님이 십자가로 가시는 그 길에 여러분도 같이 함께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렇게 주님 앞에 어, 제가 찬양을 틀어놓으면 뭐 오 분이든 어느 시간이든 여러분 주 앞에 좀 작정하면서 마음을 내려놓고 여러분 마음을 깨트려서 그 십자가 앞에 여러분도 십자가를 지시고 함께 세상의 죄와 등지고 내가 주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생명의 길을 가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부활로 나의 뱃머리를 고정하여서 거기에 내 삶의 방향을 맞춰서 하나님, 제가 제 인생을 걸어가기를 결정합니다. 그렇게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 두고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어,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도 또 기도하시지만 어, 그리고 고난주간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미얀마를 기억해 주세요. 미얀마를 기억해 주시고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미얀마 땅에서 기도하고 있는 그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울부짖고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함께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미얀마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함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시장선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서울을, 이 땅을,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신 우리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